네, 어제 촉베팅 1차 시기 완전히 실패를 했고요. 오늘 그래도 몇 번은 더 해봐야 되지 않을까, 그래야 결과를 알 수 있으니까요. 그래서 오늘 2차 시기 도전합니다. 촉에도 뭐 가벼운 이유는 필요할 테니까요. LG 경기는 일단 선발 투수들이 최근에 뭐 그렇게 좋지가 않고, 뭐 임찬규는 좀 괜찮았지만 하지만 임찬규가 역시 뭐 안정적으로 막아줄 수 있는 투수는 아니고요. 반즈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좀 안 좋았습니다. 그리고 두 팀 다 타선이 굉장히 최근에 좋았던 것 같아서 타선의 최근 분위기가 저는 그래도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 경기는 오버를 갔고요. NC 대 기아는 굉장히 중요한 경기죠. 5위 자리를 놓고 이제 두 팀이 반 게임 차기 때문에 굉장히 집중도가 높은 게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거기다가 이제 NC는 이제 에이스 구창모가 나오고 기아는 양현종이 나오는데 두 투수 모두 이 좀 대한민국을 잇는 그런 좌완 투수로서의 자존심 대결을 펼칠 거기 때문에 두 선수 모두 좀 기합이 빡 들어가서 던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이 경기는 언더를 갔습니다. 오늘 2차 시기는 이렇게 베팅을 했고요. 앞으로 몇 번 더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